저기요.
반갑습니다. 저는 거제공업고등학교 경제동아리 강동원입니다. 저희 경제동아리는 올해 이천십오 년도에 오수미 선생님께서 새로 창단하신 신생동아리입니다. 저희 경제동아리의 주요 활동을 간단히 말해드리자면 일, 이 학기의 공통된 활동으로는 경제특강, 지역기업체 탐방 및 인터뷰, 경제 개념 습득을 위한 경제탐구 교실 운영이 있습니다. 그리고 일 학기에는 금융감독원이 주최하는 금융백일장 참가와 일 학기 활동 사진전이라는 활동이 있고, 이 학기에는 재래시장 체험 프로젝트와 학교 축제 전시 분야 참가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천십오 년에 거제공고의 오수민 선생님께서 신생동아리 경제동아리를 창단하셨습니다. 선발 기준은 경제동아리와 지역과의 연계성을 높이기 위해 경제 관련 진로를 희망하는 학생들로 선발하셨습니다. 마이스터 고등학교에서 경제진로 교육이 대입에 비해서 뒷전으로 밀려나고 있는 것을 부인할 수 없는 현실입니다. 이러한 문제점을 극복하고자 창의적 체험활동의 동아리 활동을 통한 자기 주도적 진로 설계 능력을 함양하는 프로그램을 운영하고자 합니다. 경제 동아리를 구성하여 경제 흐름을 파악하면서 경제 관련 진로 탐색 활동을 계획합니다.
경제 흐름을 파악하고 진로 탐색 능력을 함양하기 위해 아하 경제신문을 활용한 라인 수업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금융감독원에서 실시하는 청소년 금융 백일장을 실시하여 금융과 관련하여 일상생활 속의 경험 등을 통해 느낀 점을 작성하게 할 것입니다. 금융감독원에서 사이트에 해당 학교 교사가 단체 등록을 먼저 한 후 학생들이 작성한 글을 한글 파일로 올리면 전국대회 백일장 응모가 완료됩니다. 거제공고 경제동아리 학생들도 올해 금융백일장에 참여할 예정입니다. 금융감독원의 금융교육 하버학교 활동에 참여하여 거제공고에서도 경제특강이 실시될 예정입니다.
시장 체험 프로젝트. 재래시장의 어려움을 체험하기 위해서 재래시장 상품권을 활용한 재래시장 체험 프로젝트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재래시장 상품권을 재래시장에서 사용하면서 상인들과 직접 인터뷰하는 활동을 통해 재래시장 활성화에 대한 대안을 생각해보자고 합니다. 기대되는 효과. 경제동아리를 참여하면서 얻을 수 있는 효과. 첫째, 자신의 적성, 흥미, 능력, 성격, 가치관, 포부 등의 개인을 이해하고 대학과 연계한 진로 계획을 수립할 수 있을 것입니다. 둘째, 직업구조의 변화, 직업 전망에 대한 안목을 기를 수 있을 것입니다. 셋째, 건전한 직업관과 직업윤리를 형성하여 긍정적인 가치관을 수립할 수 있을 것입니다. 넷째, 진학하는 기업에 대한 이해와 졸업 후 개인이 처할 새로운 환경, 즉 미래의 개인 생활과 직업 생활의 방향을 세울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의 다짐 하나, 경제동아리 활동에 빠지지 않고 열심히 임하겠습니다.
임하겠습니다.
둘, 경제에 대한 개념을 이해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노력하겠습니다.
셋, 경제에 대한 개념을 바탕으로 돈을 적절히 사용하겠습니다.
사용하겠습니다. 이천십오 년 삼월 이십오일 경제동아리 일동.